환절기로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메이크업은 간소화하고 기본 관리에 충실하는 요즘 잘 쓰는 아이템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 비디비치 페이스 클리어 딥 클렌징 밤. 밤 타입 제형이 얼굴에 올리자마자 바로 녹아요. 오일로 바뀐 formula가 모공 속 노폐물과 피지는 물론 마스카라와 짙은 립까지 말끔하게 지원해 개운한 기분이에요. 가격은 사만 구천 원. Chantecaille 프레셔스 메탈 브릴리언트 립글로스 블라이드. 바르자마자 입술에 보석가루를 뿌린 듯한 화사함을 부여하고 젤리 같은 탄성 formula와 shine 오일이 결합된 텍스처가 유리알처럼 glossy한 입술로 연출해줘요. 가격은 육만 천 원. D'alba 오가닉 어드밴스드 오일. 에디터가 날이 추워지면 꼭 구비해야 하는 뷰티 필수템은 오일이에요. 이 제품은 rosehip 열매 오일 본연의 은은한 옐로우 컬러를 오롯이 담은 오가닉 오일이라 더욱 특별해요. 가격은 육만 이천 원.